폭풍 같은 한방 트로트 신동 이수연, 드디어 1위의 무대에 한 아이의 노랫소리가 트로트계를 뒤흔들었다. 10월의 끝자락 24일 종료된 청룡랭킹 여자 가수 부문 투표에서 이수연이 무려 38.14%의 득표율로 1위를 기록하며 자신의 첫 타이틀을 품에 안았다. 그 옆에는 25.21%로 선전하며 2위에 오른 빈예서가 있었고, 이어 마이진 11.32%와 김다현 11.09%, 류원정 6.86%의 뒤를 이었다. 그녀가 1위를 거머쥔 건 단순한 이변이 아니다. 그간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차세대로 거론되던 이수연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인 가수들도 소화하기 버거워하는 곡을 애절한 감성으로 소화하며 팬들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왔다. 흔들리지 않는 팬덤 기반 위에 신동이라 불릴 만큼의 재능과 무대 장악력이 더해져 이뤄낸 대역전극이다. 하지만 아이돌처럼 포장된 신동이라는 단순한 수식어만으로 평가하기엔 부족하다. 아버지를 떠나보내며 노래로 그리움을 표현했고 그 감정이 곡에 담겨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리고 투표 수치가 보여주는 건 단지 팬 심리의 반영이 아니다. 성인 트로트 가수들과 나란히 경쟁하는 중에서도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는 건 이수연이 트로트 장르 내에서 차세대 주자로 자리매김했다는 증거라 볼 수 있다. 이제까지 신동이라 불리던 또래들과 달리 그녀는 변화의 기수로 서 있다. 이번 1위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팬들이 던진 한 표 한 표가 그녀의 무대 위 존재감을 키웠고 그가 트로트의 미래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증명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된다. 그녀가 이룬 업적은 단순히 어린 나이에 성취한 기록이 아니라 트로트 장르가 맞이한 새로운 전환점이다. 무대 위 작은 아이가 이제는 무게를 갖춘 가수로 성장해가는 과정을 우리는 지켜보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보여줄지 함께 기대해주세요.